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고요한 밤, 제 영혼이 주님의 품 안에서 잠들기 전 주님의 음성을 마음으로 듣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소리들이 하나둘 멀어지고 조용한 침묵 속에서 주님께서 제게 속삭이시는 그 말씀에 귀 기울이며 제 마음을 열어드립니다. 온종일 분주하게 흘러가던 시간들이 멈추고 이제야 비로소 숨을 고르며 제 영혼의 깊은 숨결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낸 저의 마음, 때로는 흔들리고 지쳤고, 때로는 기쁘고 감사했으며, 때로는 아무 말 없이 버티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 모든 순간에 함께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 밤에 제가 눈을 감고 깊은 잠에 들기까지 주님의 말씀으로 저를 감싸주시고 제 안에 남아있는 피곤과 불안을 평안으로 덮어주시옵소서. 제가 들을 수 있도록 말씀해 주옵소서. 주님의 음성은 제게 생명이며 위로이며 치유입니다. 세상의 말들은 때로 제게 상처가 되었고 사람의 말은 때로 오해가 되었지만 주님의 음성은 언제나 진리였고 사랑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이 밤, 제 영혼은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만을 듣고자 조용히 머리를 숙입니다. 주님, 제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내 사랑하는 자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노라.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제 마음속 가장 어두운 구석에도 주님의 말씀의 빛이 스며들기를 원합니다. 오늘 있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떠올리며 주님과 함께 그 시간을 되짚어봅니다. 제가 했던 말들, 받았던 감정들, 느꼈던 갈등과 평안, 그 모든 것 속에 주님의 흔적을 찾으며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저를 지켜주시고 제 발걸음을 미끄러지지 않도록 인도하셨음을 기억합니다. 실수하고 넘어졌을지라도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손을 내밀어 주셨기에 이 밤에도 저는 주님의 품으로 돌아와 잠자리에 듭니다. 사랑의 주님, 이 밤에 제가 주님께 드리는 이 기도가 단지 제 입술의 고백에 그치지 않게 하시고 제 영혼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진심의 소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제 내면에 쌓여있던 피로들이 말없이 주님 앞에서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에게 말할 수 없었던 고민들, 설명하지 못했던 외로움, 불안감들 모두를 주님께 아뢰오니 이 밤에 주님의 위로로 채워 주시옵소서. 세상이 이해하지 못한 감정일지라도 주님은 저보다 더 잘 아시기에 주님께 숨김없이 고백하며 그 품에 안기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잘 견뎠다고, 애썼다고, 당신이 함께 하셨다고 속삭여 주시옵소서. 그 한마디가 제게는 새로운 내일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주님, 제가 깊은 잠에 들어가는 동안에도 주님의 음성은 제 안에 울려 퍼지기를 원합니다. 눈을 감고도 들을 수 있는 사랑의 언어로 제 마음에 평안을 심어주시고 꿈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제 잠자리가 평안한 안식의 장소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임재로 가득 찬 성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불안한 마음은 잠잠케 하시고 이 밤에 사단이 틈타지 못하도록 보호하여 주시며 악한 생각이나 꿈들이 저를 괴롭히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친히 지켜주시옵소서. 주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피난처가 되시며 나의 안식처가 되어주시니 저는 그 사랑 안에서 평안히 잠자리에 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저를 자녀 삼으신 사랑을 다시금 깊이 묵상합니다. 세상이 내게 정체성을 부여하려 할 때 저는 다시 주님 앞에 와서 진정한 저의 존재를 확인합니다. 주님 안에서 저는 사랑받는 자이며 구속함을 받은 자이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귀한 존재입니다. 오늘 하루의 실수나 사람들의 평가가 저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시선으로 저 자신을 바라보며 잠들게 하옵소서. 너는 내 것이라. 주님의 이 말씀 앞에 고개 숙이며 감사의 눈물을 머금고 이 밤을 마무리합니다. 제 안에 주님의 평화가 머물게 하시고 그 평화로 모든 염려와 두려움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알지 못하는 내일이지만 주님은 이미 내일을 아시고 그 길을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내일을 미리 걱정하지 않고 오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이 밤을 감사로 채웁니다. 주님, 저의 숨결 하나하나가 주님께 드리는 찬양이 되게 하시고 심장 박동 하나하나가 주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살아있음을, 주님의 은혜로 여전히 숨쉬고 있음을 기억하며 저는 지금 이 순간을 감사로 맞이합니다. 주님, 이 밤에 특별히 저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낮 동안에 맺힌 분노와 서운함이 사라지고 용서와 화해의 마음이 싹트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생긴 상처가 주님의 손에 의해 아물게 하시고 내일은 더 부드럽고 따뜻한 말과 행동으로 주님의 사랑을 나누게 하옵소서. 제 안에 있는 완고함과 이기심을 이 밤에 씻어주시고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새롭게 빚어 주시옵소서. 잠자리에 들기 전 저의 모든 계획과 기대, 걱정과 근심을 다 내려놓습니다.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일들을 손에서 놓고 그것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맡아주실 것을 믿기에 저는 안심할 수 있습니다. 염려는 잠시 맡겨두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주님께 드리는 것임을 믿으며 이제 마음의 짐을 벗고 이불 속으로 들어갑니다. 주님, 제가 이 밤에 완전히 쉴 수 있도록 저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깊은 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친 육신이 회복되고 혼란스러웠던 감정이 정돈되며 내일을 향한 새로운 힘이 이 밤 동안 차오르게 하옵소서. 주님, 저의 영혼을 주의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이 밤 동안 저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어떤 불안도 이 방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천사들이 이곳을 지키게 하옵소서. 머리맡에 주님의 말씀을 두고 가슴 안에 주님의 사랑을 품으며 저는 지금 주님의 품에 안기듯 잠자리에 듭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